탄튜브. 아, 나도 그냥 꺼야겠다. <laughs> 레쏘님도 고생하셨어요. 에이, 약간 텐션이 안 올라가지고 될 것도 안 돼버리는. 오늘은 아예 글렀다. 지금 백수인데? <laughs> 백수인데 여행 가면 돈을 쓰잖아요. 집에 있는 게 낫지. 그리고 강아지도 있고 그래갖고 여행 못 감. 학생도 백수 아니냐고요? 학생은 백수가 아니야. 학생은 아 그래 학생이니까 약간 이런 그게 있는데 백수는 그게 아니니까. 백수하고 싶다고요? 저 백수지롱. 돈 없는 백수. 그러니까 로또 한 번만 말고 로또 세 번만 딱 당첨됐으면 좋겠다. 연금 복권 한 번에 로또 두 번. 한 번으로는 살 수가 없어요. 세 번은 당첨이 돼야 돼. 다들 로또 한 번만 됐으면 좋겠다 이러니까 나는 세 번만 됐으면 좋겠다라고 빌고 있어요. 슬금슬금 이렇게 방송하면서. 아, 아니지. 이제 만약에 로또 당첨이 돼. 그러면은 이제 방송으로 그거를 그 막 대회 같은 거 개최해가지고 무슨 이벤트 같은 거 막 이렇게 하고 하겠지. 재밌겠다. 단행배 아레나거. 그러니까 약간 나중에 막 돈이 되고 그러면은 그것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어어어, 차차 차차. 혹시 여기까지 온 김에 요거랑 요것도 구독도 댓글도 어? <laughs> 해줘.